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. 어, 오늘 이 시간에는 어, 봄 소식의 전령인 개나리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여기 보이시는 저, 어, 요 나무들이 개나리인데요. 개나리는 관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음, 관목이라 하면 수고가 이 미터 이내이고요. 어, 주간이 뚜렷하지 않은, 다시 말해서 줄기, 원줄기가 구분이 안 되는 나무들, 그걸 관목이라고 하지요. 그래서 이그 제가 지금 이 전면에 보이시는 개나리를 작년 봄에 삽목을 한 것입니다. 삽목을 해서 일 년, 작년 일 년 자랐는데 뭐 한 길게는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, 짧게는 한 육십, 칠십 센티미터 이 정도 자랐는데요. 요 놈을 지금 그 일반적인 그 군식용이나, 아, 울타리 개념의 개나리를 벗어나서 독립수로 키워보기 위해서, 어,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처음 시도하는 것인데요. 어, 좀 뭔가 차별화된, 특화된 그런 상품을 만들고자, 어, 이렇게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좀 조금 전에 작업을 이미 해놨는데, 어, 여기 보시면 옆에 나무들을, 어, 자른 것이죠. 이 주간에서 이렇게 잘라서 아주 지면에서 바싹 잘랐죠. 그래서 눈은 지금 여러 개가 있습니다. 음, 눈이 여러 개가 있는데, 에, 눈 안쪽, 주간 쪽이죠. 지-, 직선으로, 직립으로 올라갈 수 있는 눈들을 활용하기 위해서, 어, 이 비닐 멀칭을 잠시 후에 벗어내고, 벗겨내고, 어, 여기 어제 비가 왔기 때문에, 에, 어, 복합비료를, 복합비료와 그 질소비료하고 차이가 어떻게 날는지 모르겠습니다만, 저는 이제 키를 키우기 위해서, 어, 봄에, 에, 질소비료를, 네, 오늘 중으로 이제 질소비료를 흠뻑 주어서 비닐을 벗겨내고요. 그래서 영양소를 공급을 해서 쭉 치고 올라갈 수 있도록, 지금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실 때에는 이 나무가 과연 얼마만큼 올 일 년 자랄 것인가에 대해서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. 제가 지금 나무 농사를 지으면서 경험한 바로는 아마도 지금 원줄기보다 훨씬 더 굵게 직립으로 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전지, 전정을 해놓은 그 가지들이 이렇게 있는데요. 얘네들보다 훨씬 더 굵게, 예, 직간으로 올려서, 그래서 지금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, 어, 고추 지주목을 가지고, 어, 이렇게 몇 개는, 음, 직간으로, 직간으로 올려놨습니다. 그래서 비교를 해서 가을쯤에서 다시 한번 업로드를 시켜서 비교 설명을 한번 해보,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여러분들께서도, 어, 제 개인적인 아이디어니까 참고로 하셔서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 독립수로 올려서 직각 그 약 한 일 점 이 미터 정도에서 두목을 해서 거기서 가지를 받아서 닭발 뒤집어 놓은 것처럼, 어, 다시 말해서 손 모양, 요, 요런 모양이, 요런 모양 다섯 가지 정도, 다섯 여섯 개 정도 가지를 받아서 올려 가지고, 어, 뭐 반송처럼 둥글게 만든다든가, 어, 화이트 핑크 셀렉스처럼 축구공처럼, 어, 전정을 해서 봄에 꽃을 볼 수 있도록, 아니면 올라가면서 뭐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높이로 키워서, 어, 지그재그로, 지그재그로 가지를 받아서, 어, 분을 평판이죠. 수평판을 만들어서, 어, 둥그렇게 만들면, 어, 감상 가치가 훨씬 더 높고, 어, 부가가치도 훨씬 높을 것이라는 그 예상을 가지고, 어, 이렇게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가을쯤 돼서 다시 한번 업로드 시켜서 비교 설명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